이게 막 일 심에서 몇 년씩 재판해가지고 집 팔아가지고 변론해가지고 겨우 무죄 해놓으면 항소 가가지고 또 그러고 그중에 기껏해야 오 퍼센트 뒤집어지는데 구십오 퍼센트는 헛고생하는 거 아닙니까?
네네. 네. 네, 맞습니다. 네.
국가가 왜 이리 잔인해요, 국민들한테. 중대 사건이든 경미 사건이든 억울한 사람 생기는 건 똑같다. 그게 포퓰리즘이잖아요.
네네.
사람들이 대중들이 흥분한다고 그 의문 사람 잡아가지고 특히 중대 범죄일수록 중형이잖아요. 그 의문 사람 잡아다가 사형시킨 거 많잖아요. 그 죽은 사람 어떡할 거예요? 이제 와서 몇십 년 지난 다음에 무죄 선고하고 미안하다 그래놓고 또 그러고. 그 구체적 사건에 대한 구체적 지휘는 쉽지 않은 거긴 하더라도 일반적 지휘를 하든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무슨 예규를 바꾸든지 판단의 검사들의 판단 기준을 좀 바꾸든지 이게 정말 일 심 판사는 무죄, 이 심은 유죄인데 만약에 이게 순서가 바뀌면 무죄 아니에요.
그게 뭐 네네.
운수 아닙니까? 운수. 말이 안 되잖아요. 시스템으로 좀 훌륭한 법무부 장관 바뀌면 또 바뀔 수 있잖아요.
이게 제도적으로 아니 그 제도적으로 해서 규정들을 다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.
그걸 좀 준비해 주시고요.